자, 우리가 요나를 일 주, 이 주, 삼 주 동안 요나를 살펴봐. 오늘이 몇 번째 주? 두 번째 주입니다. 자, 첫 번째 주 말씀의 제목을 기억하는 친구. 요나는 못 말려. 요나는 못 말려라는 제목으로 일 주차 말씀을 했어요. 자, 이 주차 말씀은 무엇일지 앞에 제목을 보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황금 같은 삼 일. 자, 황금 같은 삼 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황금 같은 휴가 다 보냈어요? 네. 물놀이도 가고 바다도 가고 아쿠아리움도 가고 재밌었어 다들? 자, 오늘 요나에게도 황금 같은 시간이 찾아온대. 어떤 이야기인지 우리 함께 살펴볼게요. 아, 자, 요나예요. 우리 친구들이 삼 주 동안 요나에 대해 살펴봤는데 우리 배운 말씀 기억나는 거 뭐 있는지 이야기해볼까? 자, 요나는 일 장 일 절에 아밋대의 아들이라고 돼 있어. 엄청 유명한 선지자의 아들의 아들의 아들인 거야. 유명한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요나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 뭐라고 말씀하셨지? 니느웨로 가서 외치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유명한 선지자 이 요나는 어떻게 하지 친구들? 바로 싫어요 하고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자, 그럼 이 요나는 도망가서 어디로 갔을까요? 다시스로 가는데 다시스로 가는 배에 타고 있었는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했지? 큰 바람이 불어 폭풍이 쳐 배가 깨질 위험에 잡, 사로잡혔어요. 자, 그 다음 이제 어떻게 되지? 여기 배에 타 있는 사람들이 제비 뽑기를 해서 자, 이렇게 바람이 불게 하는 사람이 누구 때문인지 살펴보자 하고 제비를 뽑았더니 누가 당첨됐지? 우리 친구들? 요나가 당첨됐습니다. 그 뒤로는 어떻게 됐어? 요나가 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자, 지난 시간의 말씀이 딱 여기까지였어요. 자, 요나가 불순종했던 요나가 하나님을 피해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다가 큰 바람을 만나서 물고기의 배, 바다에 빠지게 되고 큰 물고기에게 먹히게 됩니다. 자, 여기서 퀴즈. 요나는 죽었을까요? 살았을까요? 살았을까? 엄청 큰 물고기한테 먹혔는데 살았을까? 살았어요. 자, 요나는 이제 이렇게 생각했을 거야. 꼬르르, 어, 이제 그래, 내가 이대로 죽는구나. 내가 죽게 되었구나 라고 생각하고 바다에 풍덩 하고 빠졌을 거예요. 그리고 요나가 물에 빠지고 나서 아, 이제 진짜 죽었구나 하는데 엄청 큰 물고기가 입을 벌리면서 나한테 와. 그러더니 나를 꿀꺽 삼켰어. 으악! 이제 죽었다 라고 생각을 했겠지요. 자, 요나는 엄청 엄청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요나는 죽을 수도 있는 상황에 놓였어요. 근데 요나가 물에 빠지기 전에는 아, 그래, 차라리 죽는 게 낫지 풍덩 했는데 진짜 죽을 때가 되자 두려워지기 시작했어요. 아, 이대로 진짜 죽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자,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요나를 힘들게 하셨을까, 친구들? 니느웨로 가지 않아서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괴롭히고 싶어서 그래, 너 당해봐라. 얼마나 힘든지 당해봐라. 이렇게 괴롭히고 싶으셔서 이렇게 하셨을까? 하나님은 요나에게 황금 같은 시간을 주고 싶으셨어요. 그 시간은 어떤 시간이냐면 요나를 위한 시간이야. 자, 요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을까요? 안 믿는 사람이었을까요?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요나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을까요? 기도를 하지 않는 사람이었을까요? 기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려주세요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나는 지금까지 도망 나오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을까 안 했을까? 안 했어요. 하나님이 니느웨? 어 싫어! 하고 바로 도망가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묻지도 않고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그대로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나를 위해 시간을 주셨어요. 휴대폰도 못하고 책도 못 읽고 맛있는 것도 못 먹고 아무것도 못하는 시간. 맞아. 휴대폰도 없는 이곳에서, 아무것도 없는 이곳에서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요나가 잠시 멈춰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기도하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자, 이 황금 같은 시간에 무엇하라고 하나님이 시간 주셨다고? 기도하는 시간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근데 이 말썽쟁이 요나, 못 말리는 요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까? 볼까? 기도했는지 안 했는지? 짜란!
아니, 이럴 수가. 내가 물고기 뱃속에서 살아있다니. 아, 이 물고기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 보내신 거였구나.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 다시 한번 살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세요. <laughs>
자, 요나가 진짜 죽을 때가 되니까 기도했어요. 전도사님이 상상을 해봤거든. 바다 깊은 곳에 들어가서 엄청 큰 물고기가 나를 향, 우리 지금 아쿠아리움 가봤어요? 엄청 큰 고래나 상어 봤어요? 전도사님은 보기만 해도 무서운데 저 물고기가 나를 향해 와서 나에게 입을 벌린다? 너무 무서울 것 같아. 그리고 찐득찐득한 물고기 뱃속에 있으면 사실 배고프고 힘들고 너무너무 힘들고 슬펐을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요나가 기도하는데 이제 요나가 반성을 하는 것 같긴 해. 하나님 잘못했어요. 제가 불순종해서 지금 이렇게 파도를 만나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감사해요. 왜? 이런 불순종한 요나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고기를 보내주셔서 살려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감사해요. 그리고 이렇게 말도 안 듣는 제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기도를 들으시고 저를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하고 요나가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나는 아, 하나님 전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하나님 제가 이제는 순종할게요. 하고 고백을 합니다. 이제 요나는 이 물고기 뱃속에 며칠을 있었을까? 삼 일 동안 무엇 했을까? 기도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자신을 살리고 구원할 수 있는 분은 딱 한 분이다. 누구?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나를 살릴 수 있는 분도 하나님, 니느웨를 회복시킬 수 있는 것도 하나님뿐이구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서야 요나는 한 대 얻어 맞고서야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자, 그런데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나요? 자, 잘 순종하는 친구. 아, 오케이, 오케이. 손 내려보세요. 자, 태민이가 최근에 순종한 건 뭐가 있지? 몰라요. 자, 나는 하나님 말씀에 진짜 잘 순종하는 것 같다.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변에게 전하고 미워하지 않고 시기하지 않고 이렇게 난 잘 순종하고 있다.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요. 자, 우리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셔도 순종하기 어려울 때가 참으로도 많아요. 자, 이 친구가 너무 꼴보기 싫게 하는데 이 친구가 날 마구 괴롭히는데 하나님이 이 친구를 위해 기도해주고 사랑해주래.
이렇게 괴롭히는데 근데 하나님이 계속해서 마음을 주시는 거야. 용서하고 기도하고 사랑하라고. 그때 전도사님은 도망가지는 않아요. 근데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근데 저, 저 친구 사랑하기 싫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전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이 친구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친구는 하나님 앞에서 어차피 도망 못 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해요. 자, 이렇게 요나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이 못 말리는 요나의 기도를 들으셨을까요? 안 들으셨을까요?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요나에게 어떻게 해주셨을까? 자, 우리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말 안 듣는 요나, 못 말리는 요나, 말 안 듣는 유년부 친구들, 못 말리는 유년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고 물고기에게 말씀하셔서 이 물고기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요나를 뱉어냅니다. 근데 어디에 뱉어냈대? 육지에 뱉어냈어요. 어떻게 되는지 볼까? 짜란! <laughs> 요나를 뱉어냈어요. 지금 생각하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나왔을 때는 좀 말라 있었을 것 같아. 먹을 것도 못 먹고 힘든 요나가 찐득찐득하고 뱃속에 나왔을 때 이제 요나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친구들? 기도하고 이곳으로 가야겠죠? 어디? 니느웨. 갔을까 안 갔을까? 그건 다음 주에 이야기해 줄게요. 자, 이 요나가 하나님께 그렇게 말을 안 들을 때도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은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우리가 오늘 요나 이 장을 생각하면서 생각해야 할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몇 가지? 세 가지. 자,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첫째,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으세요. 하나님이 요나를 향한 계획은 뭐였지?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 하나님은 요나를 향한 계획이 있었어. 자, 하나님이 우리 로하를 향한 계획이 있을까 없을까? 알아요, 몰라요? 잘 알아요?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모를 수도 있고 알 수도 있어. 근데 계획은 확실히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선우를 향한 계획이 있으실까 없으실까? 있어요. 나는 몰라도 하나님이 나를 통해 누군가를 회복시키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자, 읽어보세요. 둘째, 시작. 하나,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의 시간 속에서도 함께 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의 시간 속에서도 언제나 함께하고 계세요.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힘든 상황일 때, 어, 그래, 노아 힘들구나, 재훈이 힘들구나, 자, 지금 힘드니까 조금 떠나 있다 와야겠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힘들 때 뒤에서 지켜보시고 계속해서 힘을 주세요. 자, 마지막 시작. 하나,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 요나처럼 힘든 일이 언젠가 찾아올 거야. 반드시 찾아올 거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힘든 일이 생길 거야. 근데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아가다가 힘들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 친구들이 요나처럼 하나님 말씀 하나도 안 듣고 불순종해서 하나님이 무섭게 경고하실 때도 있을 거야. 자, 여기서 퀴즈. 자, 오엑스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순종할 때만 함께 하세요. 오엑스. 오엑스. 순종할 때만 함께 하세요. 정답은 X입니다. 이렇게 요나가 불순종할 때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혹여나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때, 그래서 무섭게 경고를 받을 때도 하나님은 함께 하세요. 그런데 기억해야 할 것은, 자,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시간을 주셨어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삶 속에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이걸 생각하는 거야. 아, 하나님이 내가 싫어서가 아니고 나를 사랑하셔서 이 시간을 주셨구나. 이걸 기억하면서 우린 무엇 해야 할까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자, 개학을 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